The sun is shining.
Welcome aboard.
와!
야, 곧 즐거우니까 곧 소리 지르지 마.
질렀어.
너 소리 질렀어?
아니야.
예?
<clears throat> 아.
어, 날고 있어.
와!
대박이다. 무서워, 근데.
Amazing.
우와, 대박이다.
예.
와.
와! 그, so graceful.
소원 빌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지금 해 뜨는 거 아니야?
Wonderful. 와, 저기 봐. 진짜 미쳤다.
빨리 소원 빌어.
아, 소원?
왜?
해 뜨는 거 아니야?
소원 빌어.
얘 때문에
와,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너무 지금 뭐 하는 거야?
너무 좋아.
<laughs>
사람 날라가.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뭔가 실감이 나지 않아요.
하늘에 있는 소가 엄청나고요. 일출이 예뻐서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안 무섭고요. 안전벨트.
아, 씨.
아, 오빠들 필름 카메라.
와. 아, 근데 아래는 못 보겠다.
아래만 봐.
멀, 멀리만 봐.
어, 아니야. 근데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난 너무 무서운데.
고, 고고 있어? 고고?
고, 보고 있는 것 같아.
<laughs> 하나 더 추가됐네.
이렇게 보니까 무서운데.
<laughs>
제가 하늘과 노을을 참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높은 곳에서 엠피오 식구분들과 함께 보니 더 좋고요. 노을처럼 여러분의 앞으로 남은 나날도 빛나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돋이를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또 소원을 기깔나게 빌었습니다. 한 네 가지 빌었는데 네 가지 중에 하나는 이루어질 수 있... 제가 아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복이, 복이 많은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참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나눌 수 있어서 되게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소원을 딱 하나 빌었는데 욕심 부리지 않고 모두가 무난한 삶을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 소원입니다.
오빠 눈물 한 방울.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안녕.
제 소원은 네모여행 다 백만 회를 돌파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진짜 제 소원, 제 소원은 오월에 이루어질 예정이에요.
Okay, so you can all come out one by one. Okay, we wanted to keep it as one line. One line together.
We need more people.
아, 내년에는 훈이 형과 예은이, 시우에게 저는 양보를 하고 싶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이 행복을 함께 즐겼으면 해가지고 전, 제 생각에 승수 선배님이 오늘 와, 여기 왔었어야 됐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행복하고요.
Just be careful because the pots are really hot.
Yeah, got.
Yellow, pink, and blue.
아.
If I go pink and then stick it in the water, let it cool down, and then it will.
우와.
Good luck.
어.
어.
어. 좋아요.
가장 예쁘게 만드는 사람 투표부터 해가지고
님들 겨루기야.
시작하나요?
아, 뭐지?
Just do by yourself.
너 다 따라하지 마, 은수야. 너 핑크해.
오빠야말로 싫어.
짠.
우와.
마스터.
아,
아, 따라하지 마, 오빠. 와, 진짜 별로다.
뭐야? 우와.
오빠 예쁘다.
병렬이 완전 적성 찾았는데? 뭐야? 난 왜 이래?
아, 진짜 웃기다.
뭐야, 왜 이래?
너무 예뻐.
뭐야?
보라색.
진짜 뭐야?
너무
오빠, 오빠 이렇게 되겠다.
뭐야?
<laughs> 아니, 오빠 좀 뒤집어봐.
진짜 뭐야? 오케이. I'm sorry. 아, 진짜 제대로 안. 아, 얘가 이런 느낌. 아, 파란색을 담그면 안 되네. 이게 뭔가 이상해.
곰팡이색.
<laughs> 너 뭐야?
<laughs> 몰라.
넌.
나 방망이 컨셉. 흔하, 흔하긴 하다. 너무 흔해 빠지긴 했다.
Done.
일단
That's uh, what's this one?
This is 빼빼로.
Oh, right.
Yeah.
Nah, too much brown.
Too much brown?
Yeah.
Head.
Oh, yeah, yeah, yeah. Yeah, that, that's probably the most nice, the brown.
Too much, too much pop, pop.
Oh, too much?
네.
That's too much brown.
예술적으로는 내가 좀 능한 것 같아.
너무 공, 어제부터 너무 공정하지 못해.
노래도 그렇고.
다 냄새가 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금 캐러 가자, 금 캐러.
금 캐러 가자.
금.
사금을 채취하러 가는데요. 제가 한번 한 백 시간 동안 채취해서 한국에 <laughs> 병렬 오빠 뒤에서 너무 당당하게 걷는데? 미치겠네. 오빠, 오빠, 나름 빨간색이라 이질감이 없어.
쌀 씻는 것 같은데?
어.
아, 그래요?
금이 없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우와.
And start to panning. Like this one.
설거지요? <laughs> 그거 깨끗하게 닦으쇼. 아! 해보고 싶으시지 않으세요? 왜요?
I doing on the top.
어, 그러네.
여기에 금이 걸린대요. 그 큰 돌을 빼면서 여기에 걸려있는 걸 보면 금이 있대요. 지금 제가 그걸 하고 있습니다. 저 오늘 꼭 하나 가져갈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과연 가져갈 수 있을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내가 삼백오십만 원.
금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것 같아?
내 삼백오, 내 삼백오.
나오는 줄 알아?
어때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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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놀림.
그냥 쌀 씻는 것 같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 봐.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아, 기다려봐.
돌만 걸리고 있어.
Stone, help me.
I doing on the top side for you, and you doing.
오, 여기 있어요.
내가 삼백오십만 원.
엄청 많네.
내가 옆에서 응원해줄게. 나오지 않고 있잖아. 곤장 오백 대를 맞아야겠구나.
아, 입으로만 해. 주인님.
난 주인이 안 해도 돼.
주인도 해야지.
난 너희가 가져오는 금을 받을 뿐이야.
당신의 사유인데. 아니, 큰 돌이 안 빠져나가는데 아까 선생님이 한 거랑 다른데?
야, 물을 안 버리니까 안 빠져나가지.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오빠 안 배웠잖아.
금이 딱 보이나요?
어, 보여.
금이 딱 보여?
아니, 이렇게 걸으면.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금이 나올 것 같아? 안 나와. 그럼 진짜 금이 있긴 한 거네? 빨리 빨리 캐지 않, 빨리 캐지 않고 뭐 하는 거야?
저 크기는 얼마나 크기예요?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뭐 하는 거야? 일 분 남았 빨리 빨리 캐. 반바지를 샀기 때문에 지금 재정이 어렵다.
어제 펭귄으로 따셨잖아요.
넌 진짜 곤장, 곤장을 맞아야겠구나.
나도 가만 안 있는다.
금 나와 나와라 뚝딱.
저는 포기입니다요. 오케이.
아, one minute please.
아,
One minute.
나는 지지.
제 하인들이 너무
어?
어이, 주인님, 한판 하시, 하실란가? 나는 짱센 하인.
아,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병렬 오빠 가자.
아, 자, 어, 어, 어.
그러, 그렇게 하면 안 보여.
네, 안 돼. 안 돼.
하나,
안 돼.
하나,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니까.
하나, 둘, 셋.
안 돼. 없나 봐요.
지금 다들 떠나셨는데 되게 자신만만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엉망이네요.
골든 러쉬는 끝났습니다.
돈 주고 사시는 걸로.
시간만 있었으면 가져왔을 텐데. 아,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화이팅!
저는 이만하게 보일 줄 알았어요, 돌멩이로. 근데 진짜 티끌이더라고요. 사금으로 이행시.
사귀자.
어? 금.
금수저.
<laughs>
네가 그래서 아까
나도 나도.
이행시 사.
사랑해.
금.
금수저.
자, 사.
사기당했습니다.
금. 컷. 자, 사.
사기당했다.
금. 금수저한테.
금수저한테. 금.
그럴만. 저는 돈 그런 거 중요하지 않고요. 마음씨가 가장 중요합니다.
거짓말 치지 마.
오.
It's a minus plus three. That's very handsome.
와. 와.
뭔데?
그.
많이 캔다.
골드. 오, 멋있다.
눈썹 이게 한번 멋있는 것 같아. 오. 아니, 아까가 더 멋있어.
그냥 쳐다만 봐도 멋있네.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One thing, one thing I will say, down the stone.
상황극 한번 짜서 잘하시면 상금 세 분에게 다 드리겠습니다.
원래.
액션.
아이 참, 이놈의 광부는 언제 오는 거야? 골드를 채우려 했더니.
개오라는 금은 어디 있느냐?
잠깐만.
아니 뭐야?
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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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사람이 되려고 그러면 안 돼.
내가 와, 내가 나도
오빠
다들
아니 나도
경찰이잖아.
다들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입장으로 있잖아. 아 그러면 일단 한 사람씩 들어와.
개오라는 금은
아니 저기 가라.
아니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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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그리고 왜 자꾸 나한테 개오래? 아 진짜.
앉아보거라. 개오라는 금은 어디 있느냐?
제가 광부에게 시켜서 얼른 가져오라고 했습니다요.
어, 어, 아 예, 왔어요.
어, 왔, 왔습니까요? 골드는 어디 있습니까요?
이제 밖에 비가 와서 예, 금을 캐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잖아요. 지금.
아니 왜 우리 한국말도 하는
아니, 아니,
오늘 광주 월급 주는 날인데 준비는 되셨는지 되셨습니까?
아유, 아, 지금 밖에 너무 덥네요. 와.
저희가 사실 오늘 월급 주는 날인데 마침 돈이 딱 떨어져서.
음. 아, 괜찮습니다. 제가 방금 엄청 큰 어, 금을 채취를 했는데
엉덩이는 왜 터졌느냐?
엉덩이가
바지가 찢어졌다. 엉덩이가 어떻게 된 것이냐?
제가 지금 금을 금을 채취하느라 제가 여기에 주- 넣어놨었는데 금이 여기로
엎드리거라.
좀 일어나세요, 아저씨.
빠져나갔네요. 보셨어. 망했어.
이거 못 써.
수고하셨습니다.